안녕하세요. 아파트 읽어주는 여자 앨리스입니다. 지난 6화편에서는요, 저 대전편 했잖아요. 대전편에서 대전 부자들이 살고 싶어하는 도안 신도시 내 트리플 9단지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7화로 도안 신도시의 이제 인기 있는 30평대 아파트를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도안 신도시가 2010년부터 이제 입주를 막 시작하면서 계속 이제 단지가 몇 개, 두 개, 세 개씩 꾸준하게 입주를 하면서 지금 이제 좀 많이 커졌어요. 그런데 이걸로 끝이 아니라 지금 또 갑천 3블럭 트리플 단지가 이제 7월 달에 분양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팽창될 예정이니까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실 대전의 그 서구에는 관심을 갖고 볼만한 신축 아파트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 서구에서 가장 가까운 유성구 도안 신도시가 인기가 계속 높아졌어요. 자, 도안 신도시에서 가장 인기 있는 30평대 아파트를 꼽는다면 도안호반베르디움 2단지예요. 호반건설이 지었는데 도안호반베르디움 2014년 2월에 입주했고요. 세대수가 970세대네요. 그리고 33평 단일 세대 구성입니다. 자, 이 도안호반베르디움 입지를 한번 볼게요. 보면 여기 옆에 뭘 끼고 있나요? 갑천. 네, 갑천을 끼고 있습니다. 이 갑천을 끼고 있고요. 이 갑천을 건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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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따라서 가면 어딘가요? 네, 여기 둔산동이죠. 둔산동, 대전의 둔산동과 굉장히 거리가 가깝다. 네. 이게 이제 하나 있고요. 또 여기 뭐가 있나요? 대전 지하철 1호선이 유성온천역과 걸어서 도보로 가능하다. 그 다음 대전 봉명초등학교, 단지 내에 봉명초등학교와 봉명중학교를 품고 있다. 또 단지 앞에 보면 이렇게 역세권 앞에 지금 이제 신축 상가들이에요. 완충녹지 보이시죠? 이렇게 완충녹지 앞에 여기 이제 병원, 주로 이제 병원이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병원을 비롯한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는 이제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요. 이 상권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 길을 건너, 여기 길을 건너 여기 있죠? 여기 제가 이제 지적도 한번 보여드리면 완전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네, 이 중심 일반 상업지구죠. 중심 상업지구들이라 여기 가면 먹거리, 놀거리, 뭐 그런 편의시설이 되게 다 갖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갖고 있죠? 역세권에 둔산동하고도 가깝고 학교도 품고 있고 상권도 갖고 있고 굉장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입지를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아파트 상품을 한번 들여다보면 여기가 구조가 굉장히 좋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 2014년도에 지어지면서 포베이고요. 안에 또 팬트리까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구조가 매우 현대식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 그러다 보니 실거주자들한테 매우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평지에 동강거리들 보세요. 동강거리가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배치가 되게 잘 돼 있죠. 그러다 보니 가면 넓고 쾌적하다 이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들고요. 또 단지 내 중앙광장이나 놀이터 등 조경이 굉장히 매우 잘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처음에는 전세로 이사 왔던 사람들도 막상 살아보니까 어때요? 너무 좋잖아요. 그러면 이제 매매로 눌러 앉는 그런 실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아파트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제가 이제 호반 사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호반베르디움 2단지인데요. 겉에서 봤을 때 되게 깨끗해요. 깔끔해요. 그리고 여기 초등학교, 중학교를 끼고 있고요. 여기 유치원도 있고요. 뭐 여기 들어간 상권, 이제 들어간 입구 보시면 되게 쭉쭉 뻗어 있단 말이에요. 앞에가 시원하죠. 평지로. 네, 조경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녹지 공간을 사방으로 품고 있는 굉장히 넓고 쾌적하고 깔끔한 단지예요. 다시 지도로 가면요. 우리가 이제 가격을 한번 보면 지금 구조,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4베이도 있고 3베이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구조와 그리고 갑천, 앞에 갑천 전망이 있는 거에 따라 가격 차이가 매우 큽니다. 갑천view가 보이면서 구조가 좋은 로얄동들은 6억 3천 정도까지 매물이 일단 나와 있고요. 구조나 view에 따라서 5억 7천 뭐 이렇게 매물이 나와 있어요. 전세는 3억에서 3억 5천 정도 합니다. 신축 4년차 실거주 인기가 굉장히 많은 아파트로 소개해드렸고요. 자, 그럼 도안신도시의 30평대 아파트 중에 그러면 그 다음 인기 있는 데는 또 어디냐? 가보면 여기 트리플 시티 5단지예요. 5단지. 지난 6화에서 트리플시티 9단지 소개시켜드렸잖아요. 여기가 제일 인기 있는 살고 싶어하는 부자들이 살고 싶어하는 대형 아파트를 갖고 있다. 길을 바로 건너 요게 대각선으로 트리플 5단지. 여기도 이제 인기가 있는, 제법 이제 인기가 있는데요. 얘도 2014년 7월 입주니까 아까 호반 2차하고 입주 연도가 같죠. 얘는 또 세대수가 더 많이 1220세대입니다. 이 트리플 5단지도 마찬가지로 34평 단일 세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뭐 입지는 어차피 도안신도시 안에 있으니까 비슷하고, 얘는 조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여기서 사실 어디가 더 가깝나요? 이 학군이 되게 좋기로 유명한 상원초하고 좀 가까운데 이 상원초 배정을 받는 게 아니라 휴먼시아를 건너 상대초를 배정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게 좀 아쉬운 점이 있고요. 그래도 옆에 중학교를 끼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낫다 이렇게 생각되고요. 또 옆에 여전히 얘도 이런 진잠천, 그죠? 여기 이렇게 나오면 공원을 끼고 거기 건너 천년근린공원, 그 다음에 여기 산책로 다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위에 녹지가 많은 쾌적한 환경을 이용할 수 있고요. 또 얘가 가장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보시면 지적도에는 안 나오네요. 보시면 여기 앞에 다 여기가 다 상권이 되게 발달돼 있어요. 점포 겸용 주택들이 쭉 줄비하게 늘어서 있는데 뭐 병원을 비롯해서 먹거리들이 되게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뭐 예쁜 카페들도 제법 많이 있었고, 그 작은 골목이지만 학원들도 한두 개씩 이렇게 생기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차를 타고 멀리 나가지 않아도 이 안에서 모든 게 해결이 잘 되다 보니까 이 만족도가 굉장히 괜찮다라는 거고요. 안에 조경도 보면 여기도 굉장히 평지에 동간 간격이 되게 넓게 넓게 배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아파트 배치가 되게 좋고 안에 중앙 광장 있고 조경도 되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어요. 되게 예쁘더라고요. 나름. 그래서 인기가 되게 많아요. 제가 트리플 5단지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네, 요 정도. 요 정도. 아까 9단지하고 색깔이 좀 비슷하죠? 느낌이 트리플 9단지. 지난 시간에 트리플 9단지. 얘도 마찬가지로 이 다리를 건너 이렇게 산책로를, 이게 트리플 9단지에 보이는 게, 여기가 점포 겸용 이제 상가들이 쭉 즐비해 있습니다. 예쁘죠? 가는 길이 산책로고요. 네. 이렇게 길 건너면 수변공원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트리플 5단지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상가, 앞에 상가가 있고요. 트리플 5단지 있고 여기 앞에 공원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고, 아파트도 되게 넓고 쾌적하고 조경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상권 사진이었고요. 자, 그러면 가격은 어떤지 한번 보면 5억 한 초반대, 그리고 5억 5천, 5억에서 5억 5천까지 이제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는 2억 한 8천에서 3억 정도까지 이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위치적으로 아까 호반과 이제 좀 차이가 있잖아요. 입지도 약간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가격하고 차이가 좀 나지요. 그런데 어차피 도안 신도시의 위상이 점점 이제 좋아지니까 함께 따라갈 아파트 중 하나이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제 인기 있는 30평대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도안신도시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를 이 시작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이렇게 길게 길게 이렇게 형성이 쭉 돼 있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관저동 가기 전까지. 그러다 보니까 이 도로를 통해서 쭉 올라오고 내려가고 해야 돼. 이렇게 도로가 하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아침에 출퇴근 시간은 굉장히 좀 많이 밀리죠. 그래서 사실 요 위에 초입에 있는 아파트들이 아무래도 인기가 좀 많고요. 요 초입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어때요? 가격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올해 7월 달에 여기 분양한 아파트가 여기 도안 아이파크 앞에, 여기는 안 나오네요. 도안 아이파크 앞에 다음 지도를 볼게요. 네. 이상하게 그죠? 네이버 지도에는 이 갑천 트리플 시티 이게 안 나오네요. 이게 지금 다음 지도인데 이게 도안 신도시예요. 여기서 호반에서 호반하고 여기 트리플 9단지 5단지에서 쭉 내려와서 여기가 갑천 트리플 시티에 2021년 11월 입주 예정입니다. 지난 7월 달에 분양을 했고요. 1762세대. 갑천 3블록 위치가 아무래도 도안신도시 너무 아래쪽이다 보니까 위쪽까지 나오려면 어떻게 해요? 이 도로 하나로 나와야 되니까 아침에 트래픽 잼이 되게 심하겠죠. 그리고 이제 아직은 얘 혼자 있기 때문에 입지가 약하니까 7월 분양할 때 분양 가격이 34평이 3억 8천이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싸다 생각이 되잖아요. 이 인근의 이제 신도시 새 아파트에 비해서 싸다, 도안 신도시 대. 그러면서 이제 몇백 대 1에 이제 엄청난 청약 경쟁률을 자랑했단 말이에요. 그만큼 이제 대전의 이제 새 아파트 수요가 크다는 것도 알 수 있고, 이 도안 신도시의 위상도 알 수 있는 그런 좋은 예가 됐어요. 그래서 도안 신도시는 사실 지금 비어있는 택지들이 되게 많고 앞으로 계속해서 확장을 해 나갈 예정이에요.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뭐 보시면 보세요. 도안 1단계에서 여기 밑으로 목원대학교 밑으로 여기도 다 이제 개발할 예정이고요. 도안 2단계에서 지금 여기 갑천 트리플 그냥 했잖아요. 여기 호수 공원부터 시작해서 위에 쫙 다 여기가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또 이쪽으로 트리플, 여기가 트리플 9단지거든요. 트리플 9단지 밑으로 2-1, 2, 3, 4구역에서 다 이렇게 개발을 할 예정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거 대전의 구축에서 이제 새 아파트를 원하는 수요들이 이 도안 신도시로 몰릴 확률이 되게 앞으로 많겠죠. 계속 확장해 나갈 도안 신도시인 대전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어떻게 해요? 관심을 갖고 열심히 청약도 계속 넣어보시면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네. 자, 오늘은 도안 신도시 내에 있는 30평대 인기 아파트 두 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